프랑스 회사로 블라블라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프랑스가 기차비가 굉장히 비싸요. 그리고 시간이 안 맞을 때가 있죠. 제가 이번 주에 바르샤바를 갔어야 되는데 기차랑 버스를 쳐다보다가 이게 나왔어요. 근데 팔천 원이나 더 싼 거예요. 그래서 아침 아홉 시에 떠나는 토마슈라는 아저씨의 차를 예약했고 시간이 너무 이르지도 않고 가격도 싸서 만족을 했어요. 시내에 있는 이비스 호텔로 오라고 해서 갔는데 차가 딱 서 있는 거예요. 근데 자기 차가 아니래요. 여기서 오 분 더 떨어진 다른 호텔이었어요. 그렇게 첫 탑승이 무산이 되고 기차, 버스 다 놓쳤어요. 돌아오는 차도 예약을 했었는데 아주 좋았거든요. 그날 못 가고 이 차도 놓쳤어요. 그래서 다음날 아침 일곱 시 반에 버스를 타러 갔어요. 그러니까 외국인이라 그런지 남자 그런지 남자들이 다 거절을 하더라고요. 버스가 시트가 굉장히 딱딱해요. 그리고 우크라이나 아가씨가 제 어깨에 기대서 잤습니다. 바르샤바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가는 차를 예약을 했는데 클라우디아라는 여성의 차를 예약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탑승객들이 있더라고요. 차가 폭스바겐 골프였거든요. 근데 아 벌써 두 명이나 예약한 거야. 아, 뭐 그러려니 하고 차도 삼십 분 늦게 왔는데 그냥 또 그것도 그러려니 하고 차에 타서 사람들이랑 인사를 하는데 당연히 약간 놀라고 좀 신기해 하더라고요. 사실 제가 십 년 전에 프랑스에서 이 블라블라카를 이용한 적이 있었어요. 토요타 아이고였거든요. 굉장히 작은 차에 넷이서 타가지고 친구랑 그렇게 가는데 좀 어색했어요. 제가 프랑스어도 그때는 잘 못했었고 뭔가 약간 설레기도 하고 약간 걱정되기도 하고 그랬어요. 왜냐면 제가 폴란드어를 잘 못하고 폴란드 친구들이 또 영어를 또 잘 못하니까. 제가 막 그렇게 큰 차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이게 아무래도 성인 네 명이 이렇게 타고 가니까 좀 불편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나름 괜찮았고, 아, 버스보다는 백 배 편했어요. 어, 그리고 이 골프가 어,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 차는 아닌데 평은 되게 좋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 아가씨가 운전하는 걸 좀 봤는데 어, 그렇게 나이가 적지도 않았어요. 어, 서른 거의 다 됐으니까. 스물아홉이었나? 어, 한국 나이로 하면 서른일 거예요. 아무튼 어, 저는 그냥 가면서 옆에 있는 여자아이가 되게 착했어요. 그래갖고 걔랑 얘기 조금 하다가 저는 그냥 제 혼자만의 세계에 빠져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애들 아무도 몰라요. 폴란드 애들은 좀 약간 둔감하단가? 둔감해요. 예. 그래서 저는 좀 편하게 그냥 영상이나 찍으면서 아, 그렇게 갖고 저기 돈 얘네는 아, 저기 무지개 보이는구나. 무지개 찍었네. 아무튼 돈을 어, 그냥 뭐 딱히 달라고 안 해요. 그래서 그냥 내가 저다 놓고서는 나중에 줬어요. 차 잠깐 멈췄을 때. 아무튼 어, 여름이라 풍경이 되게 좋습니다. 아, 뭐 이거 뭐 봐서 뭐해. 그리고 차도는 굉장히 깨끗해요. 저기 새로, 새로 깔았는지, 어, 바르샤바에서 내려가는 길 보니까 고속도로가 완전 평평하고 정말 와, 너무 좋았어요, 도로가. 저는 그냥 차 안에서 석양을 좀 보고 있었어요. 아니 근데 애들이 얼마 안 가서 휴게소를 들르더라고요. 한 삼십 분도 안 탔는데. 친구들이 화장실을 갔고요. 저는 그냥 이 골프를 타고, 아, 하늘이 너무 멋있네요. 그 여기 폴란드 기름값 한 삼십칠에 한 이십일, 한 이천이백 원, 삼백 원, 리터당 이천이백 원, 삼백 원 하고 그렇습니다. 좀 싼 데도 있어요. 근데 저기 서유럽 가면은 <laughs> 이 유로 하거든요. 이천팔백 원, 이천칠백 원 미쳤죠 거기는. 여러분 여기는 화장실이랑 안 가도 될 것 같고, 여기 뭐라고 하죠 이런 거 한국말로? 큰일 났다. 휴게소, 휴게소, 휴게소입니다. 제 같이 탄 친구들입니다. 커피를 한 잔 샀어요. 제 친구 드라이버는 멀리 북쪽에서 왔대요. 그래서 아니 뭐 탄 지 한 삼십 분 나서 서길래 응, 그렇구나 했어요. 친절해요 애들. 이 친구들이 확실히 먹고 나니까 졸린가, 한 저 앞에 있는 남자친구는 골아 떨어졌고 기사도 좀 피곤해 보이더라고요. 진짜 기사랑 저 빼고 애들 둘 다 다 잠이 들어가지고 되게 노곤하게 이렇게 막 자고 있을 때 저는 그냥 이렇게 영상 찍고 <laughs> 유튜브 영상 편집하고 블로그 글 쓰고 막 그랬어요. 제가 계기판을 좀 봤더니 백이십으로 달리고 있는데, 예, 저기 막 추월해 가는 차들 보면은 막 이백, 이백 넘게 간 사람들도 되게 많고, 폴란드 아무튼 이 문화가 좀 되게 독특해요. 예, 어제 보름달 떴죠. 예, 아, 이쁘더라고요. 차에서 이렇게 보니까. 예, 뭔가 이 외국인 친구들이랑 이렇게 타고 가는데, 어, 뭔가 되게 독특했어요. 이제 크라쿠프 다 도착해서 옆에 있는 여자애 먼저 내리는데 이 기사 친구가 다 하나하나 다 집까지 태워다 주더라고요. 이런 경우는 별로 없는데 되게 그래도 고맙죠. 옆에 같이 탔던 아가씨가 되게 좀 심심해 했거든요. 근데 제가 막 이렇게 막 크게 막 얘기를 잘 못했어요. 그게 좀 미안하고 좀 그런 느낌이 든달까? 그리고 또 앞에 있는 애들은 지 둘이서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물론 지들도 영어를 되게 잘 못해서 저랑 얘기를 많이 못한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예약할 때 보면은 남자들이 보통 여자 손님을 받는 걸 되게 좋아하는 애들이 있고, 또 이게 폴란드에 우크라이나 인구가 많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애들은 우크라이나 애들끼리만 차를 타고 가더라고요. 아무튼 거의 한 오백 킬로미터 가까이를 이렇게 달려오는데 정말 고생도 많이 했고 고마웠다고 말을 해줬고, 어, 근데 앞으로도 가끔씩 뭐 이용할 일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, 아, 확실히 버스보다는 훨씬 편했어요. 골프가 오래된 차고 그렇게 편한 차도 아닌데도 아, 버스보다 훨씬 편했어요, 진짜. 여러분 우버 아시죠? 그냥 카카오 콜택시 같은 거랑 좀 비슷한 건데 제가 이런 거를 굉장히 자주 타요.
제가 사실 작년에 차를 못 사는 바람에 그 때를 놓치고서는 아예 그냥 아예 안 사게 돼버렸어요. 근데 폴란드 택시기사 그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털털하고 되게 쿨해요. 그래서 저는 그거랑 좀 비슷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카풀은 오히려 생각보다 조금 어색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. 제가 다음 주에 바르샤바를 한 번 더 다녀와야 되는데 그때 또 만약에 이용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만약에 친근하다 그러면 인터뷰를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. 재밌겠죠?